또 쓰러져가지고 실려갔어요. 또 집에서 이렇게. 그리고 또 말을 제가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저번 달인지 또 일어나는데 뒤에서 막 당겨가지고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이 굉장히 저한테 연단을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일본 선교 할까 말까 하다가 이건 해야겠다. 하나님이 명령인 것 같다. 계속 몇 개월을 연단을 주시니까 내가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우리 또 여기 이쁘고 또 멋있는 우리 사역자님들이 보고 싶고 그래서 한 번씩 내가 이렇게 또 하게 되고 하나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면류관을 주실 것 같아요. 내년부터는. 그래서 제가 저는 일본 선교 방송을 꼭 국내에서 하는 것보다 내년에는 진짜 하나님이 주신다면 거기다 지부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한 갈 때마다 한 세 번씩 내가 초대를 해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저, 저, 전파를 하는 거예요. 일본말로요. 그리고 그러지 않으면 일본말 좀 배우셔야 돼요. 일본말 배우셔야 돼요, 다요. 그래서 우리가 우한에 가가지고 전파도 하고 또 방송도 하고요. 그러면서 세계를 다 나가, 나아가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하늘 더 좋은 우리 하나님이 한 소리 또 목사님도 보시고 계시면서 니네들 잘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저기서 그러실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이렇게 또 우리 목사님들과 사역자 선교사님 또 찬양, 찬양하시는 목사님, 선교사님 감사합니다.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발걸음, 우리 김재영 목사님 같은 경우는 너무 먼 데서 오셨고 우리 의정부에서 오신 우리 찬양, 찬양 가수 권영희 선교사님, 또 우리 이주에 아니 주수에 전도사님도 못 보, 인터넷에만 봐야지 뭐 유튜브에서 보는 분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제가 이렇게 또 보게 되고 우리 서울역에 또 계신 분 우리 김필 선교사님도 이렇게 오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아무튼 짧게 하고 빨리 끝냅시다. 감사합니다. 내년.